짜잔, 딴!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요, 카카오님이랑 코코아님이랑 같이 만화를 제작해 보았어요.
모자이크. 아. 아니에요. 왜 그래요, 자꾸.
만화를 제작해 보았는데요. 그, 어, 그 만화 제목은 살인마예요. 일단 등, 등장인물 소개는 안 할게요.
살인마, 딴따단.
네. 카카오님은 무슨 역을 맡으셨나요?
아, 저는 만화의 주인공을 맡은 살인마입니다. 아, 네. 저는 착한 아이 역을 맡은 상녀입니다.
네, 일단은 찍어보도록 할게요.
뿅.
어느 날 나쁜 아이가 살인마를 불러냈다. 아.
아, 손 시려. <laughs> 뿅. 하트지.
알았다고! 그 결말은 착한 아이를 죽이는 것이었다.
아이고, 웃어라.
어느 날 갑자기 착한 아이가 길을 가고, 있- 가, 가고 있었는데, 일로 와! 살려! 아! 천사가 헐 날아서 이거 나보다 이뻐!
야, 나쁜. 아, 나쁜 아이 어딨어? 내가 기필코 그 자식 죽이고 말 거야.
나 여기 있는데.
야, 너 왜 나 죽였어? 너도
에이!
목졸림.
자.
조금 완벽하게 죽였던.
네, 그럼 잘 가요.
잠깐! 에이씨, 왜요? 하트.